자, 육 강의 이 번 먼저 제목 잡혀있는 거 먼저 해석 한번 해볼까요? 어, immense impact of information technology on market. 뭐 그냥 하면 되죠. immense 거대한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시장에 미치는 정보기술의 엄청난 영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비에스에서도 똑같이 잡아놨네요. 설명은 이렇게 저희는 잡아놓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뻔한 얘기죠. Information technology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정보 기술이에요, 여러분. 정보 통신까지는 아니고요. 정보 기술이라는 것은 has a great potential이니까 엄청난 잠재력을 갖고 있다. For influencing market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시장에 영향을 끼치는 시장에 영향을 끼치는 것에 관하여 정도로 for를 자연스럽게 해석할 줄 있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potential에 대한 수식이 되겠죠, 사실은. 오케이? 자, 그러면 뭐 조금 구체화를 해야죠. 이렇게만 얘기를 해버리면 너무 추상적이니까. 자, 가볼까요? 이 정보기술이라는 것은 bridge, 요새 이걸 많이 쓰더라고요. 원래 다리잖아요. 다리의 역할 연결해준다로 하시면 됩니다. 연결해준다. time and distance니까 말 그대로 시간과 거리를 어, 연결해준다. In completely new way니까 completely 완전이죠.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연결시켜 준다. 병렬만 잡아볼까요? Bridge 브이 원 opens 브이투가 되겠죠. 그리고 이런 정보 기술이라는 것은 뭐뭐를 열어준다. 의역 한번 해주시고요. 어떠어떠한 시장을, 어떤 시장을 열어주는지는 주관대를 쓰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Were previously attainable이라고 되어 있죠. 어이구, 근데 여기 시제는 살짝 주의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are냐 were냐. 왜냐면 뒤에 이 previously가 있으니까 또 맞추는 것도 맞긴 하거든요. attain이란 단어가 여러분들 뜻이 얻다, 습득하다죠. 과거에는 얻을 수 없던 시장이 되겠죠. 여러분이 외워야 되는 단어는 attain인 거예요. 다른 단어를 외우면 안 되고 얻다로만 딱 외우시고 unattainable을 얻을 수 없는, 이렇게 따로 그거는 파생어니까 파생어대로 외워줘야겠죠. 마지막 because 쪽은 따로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ecause 왜? 왜 과거에는 얻을 수 없던 시장이냐? They were geographically too remote라고 돼 있죠. 왜냐하면 그들이, 시장이, 근데 이제 의역을 해야 돼요. 여러 시장들이 were geographically니까 지리적으로 too remote 너무 떨어져 너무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가 되겠죠. 괜찮으세요?
윤채 됐어요? 네. 특별히 뭐 없죠? 다음 보겠습니다. 어, until recently입니다. 최근까지도 a small town, 말 그대로 소규모의 마을은 would have no more uh, three bank uh, competing with each other for the business of the town's resident라고 돼 있죠. 그러면은 뭐예요? have no니까 음, 뭐뭐를 갖고 있지 않곤 했다. 벌써 would 해석을 제가 이렇게 한 거 보이세요? 하곤 했다 쪽으로 빠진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요거 살짝 주의해 주시고 more than three bank니까 말 그대로 은행이 세 개 이상 갖고 있지 않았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이 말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최근 그러니까 그 최근까지도 소규모 마을엔 은행이 세 개가 넘지 않았다는 얘기를 써놓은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죠? 세 개 이상의 은행을 갖고 있지 않았다라고 했으니까. 괜찮으세요? 어떤 은행인지는 뒤에 묶으시면 돼요. Competing with each other 먼저 해석을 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경쟁하는 은행이 되겠죠? Each other 서로가 되겠고 뭘 뭐에 대해? The business of town's resident니까 그 마을의 거주민들의 어떤 일 또는 사업에 대해서 이 경쟁을 하게 되는 세 개 이상의 은행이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험 문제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no는 no대로 조심을 해야 되고 more는 more대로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more이 사실 되게 더 위험할 것 같죠. 시험 문제가 나오면 less가 나와버렸을 때 여러분들이 또 잘 맞춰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안 된다고 지워놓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고, 자, today 오늘날에는 이렇게 하고 자연스럽게 들어가면 되겠죠. 오늘날에는요, 어, we have a situation. 이런 건 좀 의역을 하는 게 좋아요. 우리는 어떠어떠한 상황을 갖고 있다 보다 상황에 놓여 있다 정도로는 해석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In which 자연스럽게 써줬고요. 뒤에는 완전한 문장 와야겠죠. 플러스 완문. 우리는 어떤 상황에 놓여 있냐면 literally 말 그대로 thousands of national and international bank가 되겠죠. 말 그대로. 그러니까 진짜 수천 개가 틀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수천 개의 국내 그리고 전 어, 국제 국제적 인 은행들이, 됐습니까? Compete with, 경쟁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는 거죠. 지금은 서로가. For customers, 고객을 두고서. 괜찮으세요? 근데 어떤 고객? 어디에 있는 고객? That same small town. 앞에서 앞에서 말했던 그 작은 똑같은 마을에 있는이 되는 거예요. 괜찮으세요? 여기서 that은 지시 형용사예요. 그 that same 그로 저는 해석을 한 거예요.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뭐 옛날 뭐 시골 마을이면 시골에 있는 은행이 하나예요, 여러분들. 농협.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농협 그 은행만 이렇게 있고 했었는데 그 그런 느낌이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뭐지? 그랬는데 요새는 이제 뭐 인터넷이랑 핸드폰으로 다 할 수 있으니까 실제로 뭐 다 가입하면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외국에 있는 은행들을 우리가 쓸 수 있는데 안 쓰는 이유는 하나예요. 서비스 문제랑 수수료 문제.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옛날에만 해도 여러분들 그거 알아, 알죠? 원래 돈 보낼 때마다 수수료가 막 천 원씩 냈던 거 알아요? 원래 그랬어요. 그래서 뭐 되게 아깝죠. 만 얼마를 보내는데도 수수료가 팔백 원 막 이랬었어요. 근데 지금은 카카오뱅크가 그래서 좀 도움이 됐던 게, 카카오뱅크가 나오면서 카카오가 처음부터 꺼낸 카드가 그거였어요. 수수료 무제, 무료. 근데 지금 카카오도 완전 무제한 하다가 풀었어요. 완전 무제한 하다가 하루 십 회로 줄였어요. 예, 근데 생각을 해보면 하루에 열 번 넘게 계좌 이체를 하는 경우가 뭘 얼마나 있겠어요. 근데 이제 그게 일반 사람들은 그런데 사업하는 사람들은 좀 다른 문제긴 해요. 확실히. 왜냐면 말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음식점을 하나 한다고 치면 그 하루에도 만약에 결제해야 될 건들이 여러 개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도 보내주고 여기도 보내주고 마침 또 월급날이야. 그러면은 직원들한테 한 명 한 명 한 명 다 보내야 되니까 사실 그런 사람 입장에서 월급날 월급 주는 것도 돈인데 수수료도 막 떼이면 기분이 뭐 좋진 않을 수 있잖아요. 그쵸? 근데 어쨌건 많이 바뀌었고 지금은 어쨌건 그래도 다 경쟁 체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이어서 보면 어, 은행 얘기를 계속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financial institution이니까 이런 어떤 금융기관들은이 되고요. 중간에 있는 such as 쪽은 또 다시 한번 묶어주시고 은행과 같은.
그래서 은행과 같은 이런 금융기관들은 no longer have to maintain이죠. 한 번에 하는 게 좋죠. No longer 더 이상 뭐뭐 않다, have to 해야 한다, maintain 유지하다니까 뭐뭐를 어, 더 이상 뭐뭐를 더 이상 유지할 필요가 없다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또 왜냐면 have to가 해야 한다는 뜻이지만 not이랑 결합됐을 때 할 필요 없다로 바뀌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는 physical presence라고 되어 있어요. 어, 이거는 진짜 오늘날 우리나라 얘기죠. physical 물리적인 어, 존재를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그 진짜 은행 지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또 저희 가족 중에서도 일을 하니까 실제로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은행 지점은 지금도 엄청 계속 줄고 있어요. 하루에도. 정말 급속도로 줄어가고 있고 뭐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저한테. 십 년 뒤에 은행은 장담할 수 없다고. 있을지조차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진짜 우리 여러분들 그, 그 뭐야. 여러분들이 기억할 만한 은행이 뭐가 있을까? 태평역으로 걸어가던 길에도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 있던 거 알아요? 그거 되게 오래 있었는데. 통계청 가는 길에. 잘 모르시는구나.
이름이 스탠다드예요?
이름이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이었어요. 그게 그, 그 산부인과 지나서 이렇게 가다 보면 있었던 은행인데 그게 없어졌고, 그거 말고도 또 여러분들 거기도 없어졌잖아요. 태평역 사거리에 있던 국민은행.
어, 진짜요?
그거 없어졌잖아요. 그거 없어, 그거 없어졌잖아요. 그거 없어지고 지금 거기 다른 데잖아요. 신협인가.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은행이 더 이상 그런, 여러분들 이게 엄청 돈이 은행 입장에서 돈이 엄청 나가는 걸 거 아니에요. 그 지점을 하나 쓰려면 그 지점에 그 지점에 원래 건물이 있으면 건물주한테 돈 주고 계약해서 쓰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 다 직원들 월급이 뭐 한두 푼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사, 진짜 점점점 줄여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가 방금 아까 지나가던 말했던 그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도 지금 성남에 한 개인가밖에 없어요. 판교에. 원래 그게 막 뿌려져 있었거든요. 그게 원래 에스씨 제일은행이었는데 그 아무튼 엄청 줄이고 있어요, 다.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는 이런 애들도 물리적인 존재를 유지할 필요가 없다. 이해됐나요? 어, 여기는 이제 묶어서 수식해 주시면 됩니다. 아, 수식 안 해도 되겠다. To be able to do business니까 어떤 그 일을 할 수 있기 위해서 정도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말하는 이제 일이라는 것은 이제 뭐 업무를 얘기하는 거예요. 업무. 이제 막 업무를 뭔가 자기들이 고객들을 위해서 할 때 진짜 필요 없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번에 막 이사 하면서 은행 갈 일이 되게 많았는데 엄청 가다가 이제는 뭐부터 물어보는지 알아요? 안 가도 되냐고 물어봐요. 그냥. 안 가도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냥. 그래서 막 급하게 뭐를 필요한데 가야 되나? 안 가도 되더라고요. 가는 게 바보야, 거의. 어찌 보면. 안 가고 그냥 다 하는 게 너무 많아서. 그래서 financial transaction이니까 어떤 금융거래도 이렇게 되겠죠. 금융거래들도 such as 쪽 다시 한번 위에 문장이랑 문장 구조 너무 똑같다. 그쵸? 중간에 주어 쓰고 such as 묶어주는 거. 그쵸? 이렇게 묶어주면 되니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을 못했는데 이게 수일치는 좀 해줬어야죠. 윗문장에서도. Financial institutions와 여기 have하고 수일치 잘 돼 있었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financial transaction도 여기 있는 are하고 수일치가 다 돼야 되는 거예요. 됐죠, 여러분들? 그래서 금융거래들도 such as 뭐뭐와 같은, 근데 여러분들 제가 예전부터 얘기했죠. such as 전치사예요. 그래서 ing 다 맞춰주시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뭐 뭐와 같은 buying and selling이라고 돼 있죠. 사고 팔기죠. 근데 뭘 사고 팔아? share. share의 주식이라는 뜻이 있어요. 주식. share. 그래서 주식을 사고 파는 거와 같은 금융거래들도 are being executed라고 되어 있는데 단어 어렵죠. execute, 실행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실행되어지는 중이다. 이렇게. 괜찮으세요? electronically니까 전자식으로. 자, 그리고 customer, 고객들 또한 can monitor. 감시하다가 일 번인데 감시는 좀 어색하고요. 그냥 지켜볼 수 있다 정도로 의역하겠습니다. 알겠죠? progress, 과정을. such transaction, 그러한 금융거래의 과정을. 괜찮으세요? 뭘로? 인터넷 페이지로요. personal internet page라고 되어 있으니까 개인용 인터넷 페이지를 통해서 말이죠. 그래서 실제 이천이 년에 more than half of all stock orders uh, placed uh, by individuals 이렇게 쭉 들어가는데 여기서 먼저예요. 여기서 먼저입니다. 자, 그러면 자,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여러분, stock 뭐예요? Stock. Stock도 주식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주식, 자, order 주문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문이란 말이 사고 팔기예요. 이거 전문 용어라 그래요.
주식에서 주문이란 말이 사고팔기를 얘기를 하거든요. 모든 주식의 주문 중 절반 이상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가 이제 묶여야 돼요, 여러분. 동사는 못 써요. placed가 지금 뒤에 by로 끝나가지고 placed by individuals in the United States까지가 묶여야 되는 거예요. 여기는 어쩔 수 없이. 보여요? 그러면 누구누구에 의해서 놓여진이 되겠죠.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제 개인들에 의해서 놓여진이 맞는데 의역해야 돼. 그냥 실행된. 오케이? By individuals니까 개개인의 개개인에 의해서 개개인에 의해서 놓여진, 실행되어진 미국에서 이 모든 주식의 주문 중 절반 이상이 수일치는 어디에 해야 돼요? orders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orders하고 were하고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모든 주식 중에 절반이 were initiated, initiate 시작하다, 시작하게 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시작되었다 수동태로 들어간 거예요. 괜찮으세요? Via, via는 through의 동의어예요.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Initiate, initiate 시작하게 만들다. 그럼 be 지금 나와 있는 대로 initiated를 하면 그냥 시작하다로 하시면 되고 시작되다로 가셔도 괜찮습니다. 영단어는 stock이라는 단어 나왔었고요. 동의어는 뭐였다? share. 둘 다 무슨 뜻? 주식이란 뜻이었다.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건 없어 보여요, 여러분들. 요 정도. 그 다음에 execute라는 단어가 워낙 어려운 단어였으니까 꼭 외워두세요, 여러분. execute 실행하다라는 뜻. 외우셔야 되는 단어가 맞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면서 얘기했지만 such as는 전치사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됐죠? 이렇게 해서 잡아서 들어가시면 되겠다. 저희는 육 강의 이 번 시장에 미치는 정보기술의 엄청난 영향. 비대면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어요. 비대면. 그쵸? 안 보고 그냥 한다.